이렇게 많은 조회수가 나올지는 생각도 못했다. 이월 십오일 목요일 저녁. 오늘은 다행히 모델 촬영과 컨텐츠 수입으로 이십오만 원 정도를 벌었다. 돈도 벌었겠다. 그래서 삼겹살 이 인분, 삼만 원 정도의 사치는 괜찮을 것 같아서 삼겹살 집에 갔다. 프리랜서가 되면 하루살이가 된다. 내일 당장은 또 얼마를 벌 수 있을까? 매일매일 취준을 하는 기분으로 살아간다. 말만 프리지 전혀 프리하진 않다. 불안해서 나는 자발적으로 주말 없이 한 달에 삼백 시간 이상은 훌쩍 넘게 일한다. 음, 댓글을 보다가 머리가 많이 복잡해져서 소주를 시켰다. 술이 달다. 영상을 너무 길게 만들었는지 대부분 영상을 끝까지 보지는 않으셨다. 그래서 오해가 많이 생긴 듯하다. 댓글을 보면서 생각이 많아졌고 뭐 이 또한 일리가 있다고 생각했다. 여기서부터는 내가 다 하지 못한 추가 이야기를 통해 오해를 풀어나가고 싶다. 내가 영상을 올린 이유는 저는 이렇게 살아온 대한민국 국민인데요. 제가 제 이야기가 작은 부분이라도 도움이 된다면 기쁠 것 같아요. 정도의 동기였다. 사실 내가 일월만 유독 많이 벌었던 것은 모델 일이 많이 들어왔기 때문이다. 이렇게 촬영이 많다가도 또 다음 달은 아예 촬영이 없을 수도 있다. 현재 내 수입은 대부분 모델과 크리에이터 수입 그리고 투자 소득이다. 이, 삼 년 동안은 문제가 없을 것 같은데 난 그 이후에 나이가 들게 되면 또 어떤 일을 찾아서 해야 될까? 다시 한의전을 준비를 할지 사업을 시도할지 나도 모르겠다. 아마 평생 이런 고민을 달고 살아야 되겠지? 전 영상에서 프리랜서로 자리 잡았다고 했는데 생각해보니 아닌 것 같다. 단순히 근로수입만 높아졌지 사업소득도 아직 많이 없고 사실 앞으로 뭘 더 하면서 살아야 할지 잘 모르겠다. 강의팔이 나도 아직 대단한 거 이루지도 못했는데 내 인생도 잘 모르겠는데 누가 누굴 가르친다고 강의팔이를 할 수 있을까? <laughs> 고민을 하다가 나는 나를 팔기로 했다. 철저히 기획돼서 판매되는 영화, 드라마 같은 컨텐츠와는 다르게 조금은 나의 것을 대한민국 국민 일 회 나의 이 개미 인생을 연재하지 않을까? 나의 성장 기록과 고민들을 올릴 예정이다. 리스크 관리는 필수이다. 무작정 퇴사를 하는 것은 정말 너무 위험하다. 나는 퇴사를 하기 전 모델 일과 카페 일을 먼저 구하고 그만뒀다. 무작정 책임 없이 퇴사하지는 않았다. 밥벌이 정도는 해야 하는 게 어른이니까. 알바도 구하기 쉽지 않았다. 젊은 학생이 아닌 스물여덟 살의 퇴사자를 뽑을 이유는 없었다. 나보다 어린 매니저님이 나를 고용하셨는데 다음날 사장님이 내 나이가 많아 이상하다고 생각하셨는지 이력서를 끊어오라고 하셨다. 몇 살이에요? 스물여덟이요? 아, 나이 많네 라고 하시며 보시는 그 눈빛, 어, 잊을 수가 없다. 이 나이에 알바부터 시작하는 것도 쉽지 않았다. 내가 그만뒀던 전 회사던 아니면 알바 사장님이던 나를 고용해준 것에는 정말 감사하게 생각한다. 뭐 이 말도 맞다. 사실 껍질만 대기업이지 대기업 아닌 회사들 다녔다. 연봉 높고 복지 좋고 사람 괜찮은 진짜 대기업을 다녔다면 뭐 나 솔직히 퇴사 안 했을 것 같다. 회사 다니면서 다른 일을 병행하지 않았을까? 내가 욕했던 이백만 원 초중반 월급 나와서 벌려고 하면 정말 쉽지 않다.
개인적으로 나에게 베스트 루트는 적당한 월급, 야근 없는 회사에서 월급 확보하고 퇴근 후에 파이프라인을 구축하는 것이었다. 뭐 투자든 개인 사업이든 부업이든 병행하면서 일단 회사에서 버틸 만큼 버티고 본인의 월급의 두세, 세 배 이상 벌 수 있었을 때 나오는 게 나의 목표였다. 하지만 인생은 계획대로만 되는 건 아니니까 뭐 결론적으로 나는 사람이라는 변수 때문에 이 계획은 실천할 수는 없었다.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 인서울, 대기업 취업. 나는 제대로 된 방향 없이 정말 타이틀만을 바라보고 달려온 것 같다. 타이틀을 따야 있어 보이고 인정받을 것 같았으니까. 자기 탐구? 뭐 좋아하고 잘하는 일을 찾는다고 막 휴학 가고 취업 미루고 나는 그건 바보라고 생각했었다. 그럴 여유가 어디 있나. 그냥 뽑아주는 대기업 들어가 열심히 일하고 버티는 것이야말로 현실적이고 멋진 어른의 인생이라 생각했었다. 왜 예전에 나는 행복이야말로 인생의 목표가 되어야 하는 것을 알지 못했을까? 뭐가 그렇게 나를 앞으로만 달려가게 만들었던 것일까? 나는 정말 아무 생각 없이 대기업에 들어가기만 하면 된다는 생각에 업계와 직무를 선택했고 그에 대한 책임 지금도 지는 중이다. 근데 뭐 사실은 문과 출신 취준생은 뽑아주는 데 들어가고 그게 사회 첫 시작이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다. 뽑아주는 것만으로도 너무 고맙으니까. 많은 사람들이 스펙, 타이틀, 시선 그런 것에 신경 쓰지 말고 나답게 롱런하면서 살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치열하게 고민하고 경험하고 자신만의 인생을 살아가면 좋겠다. 물론 대전제는 자기 밥벌이 정도는 하면서 말이다. 나조차도 사실 이 힘든 코로나 시기에 퇴사하는 끈기 없는 바보는 되지 말아야지 라고 생각했던 사람이었지만 내가 겪어보니 알겠더라. 죽을 만큼 힘들면 나오는 게 맞다. 다들 힘들다, 너만 힘든 거 아니다, 버텨라, 뭐 그런 소리 나도 엄청 많이 들었다. 하지만 난 아직까지도 내 인생에서 가장 잘한 선택은 첫 회사를 퇴사했던 일이다. 계속 일했더라면 나는 얼마나 더 망가졌을까? 죽을 뻔한 나를 살린 그때 나의 선택 후회하지 않는다. 각자 도생 인생이다. 회사도 가족도 그 누구도 우리 인생을 책임져 주지 않는다. 누구 인생이 맞고 틀리고가 아니라 그냥 이 세상에 사람이 너무 많고 그렇기 때문에 다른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 그래서 남과는 조금 다른 인생을 산다고 그것에 대해 너무 불안해할 필요는 없는 것 같다. 모델인데 이렇게 술 마시면 안 되는데 내 직업에 책임을 져야 되는데 오늘만큼은 나도 그냥 책임감 없는 모델이 되기로 한다. 매일매일을 다 달릴 필요는 없으니까 좀 힘들면 좀 걷다가 내일 다시 뛰어도 된다. 나는 인생이라는 긴 여정에서 맞는 방향으로 속도를 조절하면서 살아가려고 한다. 그리고 성공하려 하기보다는 행복하려고 노력할 예정이다.